안녕하세요. 월평균 이백오십만 원의 프로토 강사 프로토 재테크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 구독자님들 모두가 순수익 오만 원씩 벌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제 블로그를 통해 많은 분들에게 프로토 판매점의 위치, 프로토 정보들, 다양한 베팅법 소개 등 베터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해왔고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오프라인 강의를 하면서 활동해왔습니다. 일단 제 블로그를 보시고 믿음이 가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해 주시면 저는 구독자님들이 수익 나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저는 시즌마다 목표 달성에는 자신이 있지만 이제 시작된 시즌이 언제 끝나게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올바른 방향과 베팅법을 지도와 나침반 삼아 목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이 길어지더라도 지치지 마시고 긴 호흡으로 따라와 주시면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번 도전 경기에 대한 복기입니다. 구 차 도전에서는 추천드린 세 경기 세 개의 조합 중에서 삼 번 조합 템피로버의 경기와 감바 오사카 경기가 적중하여 십이만 구백 원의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누계로 마이너스 이십육만 구천육백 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여러분에게 오늘 저녁 세 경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오십삼 회차 칠월 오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오늘도 아무런 분석 없이 경기 순서대로 세 경기를 선택하였는데요. 삼십 번 비에텔 경기, 삼십삼 번 유나이 에프씨 경기, 삼십육 번 베이징 고안 경기. 이 세 경기를 모두 언더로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승부를 정하는 경기에서 경기를 뛰는 입장에서 보면 다득점보다 승부 내는 것으로 충분하고 배당률이 약 세 배로 단기간 수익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며 언더오버라는 두 개의 경우의 수이므로 적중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더욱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이 정보에 다시 세 개의 경우의 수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들의 조합 방법은 삼십, 삼십삼 번 조합, 삼십, 삼십육 번 조합, 삼십삼, 삼십육 번 조합으로 묶으시고 그 금액은 한 개의 조합을 한 개의 유닛으로 모아서 조합 순서대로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 오후 두 시가 되어야 구매가 가능하므로 구매 내역은 다음 방송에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구독자님들과 모든 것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 내용 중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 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이 방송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좋은 결과와 또 다른 추천 경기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